안녕하십니까. 갈매기의 오른쪽 눈까리 이성권입니다. 좋은 날이 올 줄 알았습니다. 부산 시민의 염원인 가덕신공항 건설이 순풍에 돛을 단 배처럼 순조롭게 추진될 줄 알았습니다. 왜냐고요? 지난주에 야당인 국민의힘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가덕도를 방문해가지고 가덕신공항 적극 지지, 이월 임시국회에서 가덕신공항 특별법 통과를 천명했기 때문입니다. 집권 여당인 민주당의 백팔십오 석에 야당 국민의힘 백두 석을 합하면 일부 반대가 있다 하더라도 국회에서 가덕신공항 특별법은 압도적으로 통과가 되기 때문인 기라예. 한마디로 우리 부산말로 하면 대길이 아닙니까? 그런데 말이지, 야당이 이래 협조하겠다고 하면 명색이 백팔십 석이 넘는 민주당은 너그럽게 박수 좀 쳐주면 안 됩니까? 그런데 꼴짝하고로 백두 석에 불과한 국민의힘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입니다. 지가 보기에는 예, 국민의힘의 가덕신공항 반대 정당 프레임을 씌우기에 정신이 없어 보입니다. 한마디로 가덕신공항에 대한 관심보다는 국민의힘 공격하기에 정신이 팔려있는 것 같아 보인다 아닙니까? 그런데 한번 단디 짚어봅시다. 누가 가덕도 신공항을 반대하는지 말입니다. 가덕신공항 특별법도 가장 먼저 국회에 제출한 거는 민주당이 아니라 열다섯 명의 국민의힘 부산 국회의원 아닙니까? 그리고 당의 대표격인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직접 가덕도를 방문해서 당론으로 특별법 통과에 힘을 보태겠다고 안 했습니까? 여다 국민의힘 부산시장 후보들도 앞을 다투어서 가덕신공항 공약을 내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그야 뭐 물론 대구 경북 국회의원들의 일부 반대는 있지. 그래봐야 백두 석, 그 중에서 이십여 석에 불과한 기라예. 더군다나 곽상도 대구시당 위원장이 밀양신공항 특별법을 제출하겠다고 큰소리 쳤다가 당의 방침이 정해지고 난 후에 그 법안까지 다 철회했다 아닙니까? 솔직히 이 정도면 국민의힘이 할 수 있는 거는 다 한 거 아닙니까? 야당이 이 정도 하면 대단한 거라 예. 근데 인자 남은 거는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의 목 아닙니까? 힘없는 야당 탓 좀 이제 그만 좀 합시다. 집권 여당이 잘하모 국민의힘도 박수 쳐주고 국민도 박수 쳐준다 아닙니까? 그런데 말이지, 예, 요즘 돌아가는 꼬라지 보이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가 가덕신공항 추진 의지가 있나 싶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열린 가덕신공항 특별법 공청회에서 아, 세상에 민주당의 국토위 간사인 조응천 의원이 가덕신공항을 반대하는 발언을 한 겁니다. 야, 와 가덕에 공항 건설해야 하는지 나는 모르겠다. 이래 서둘러야 하는지 내사 모르겠다. 이래 벌로 뜯으시는 기라 예. 야, 정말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여야가 같이 힘을 합쳐도 모자랄 판에 이게 뭐 하자는 겁니까?
상임위 간사라는 자리는 당의 입장을 대변하는 자리입니다. 그렇게 되면 도대체 민주당의 당론은 뭐가 되는 겁니까? 누구 말이 맞습니까? 민주당 간사가 이래 가덕신공항 발못 잡게 하는데 지도부는 와 가만히 있는 겁니까? 간사를 교체하든지 가덕신공항 반대 발언을 못하도록 하든지, 아니, 집안 단속부터 해놓고 야당 탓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말 나온 김에 좀 더 따지고 보입시다. 사실 더 밉상이라고 밉상 부리고 있는 거는 문재인 정부의 국토부입니다. 국토부의 변창흠 장관이 국회 답변에서 김해 신공항이 아직 백지화된 것이 아니다 했답니다. 참나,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아닙니까? 돌아삐 계십니다. 총리실 검증위 보고서에서 이미 김해 신공항의 근본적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결론을 냈는데 이게 뭡니까? 자다가 봉창 떠드리는 것도 아니고 도대체 이게 뭔 소리 하는 겁니까? 그럼 지금까지 십일 개월간을 총리실 검증위 활동을 깡그리 무시하자는 겁니까? 부울경 팔백만 주민의 이십구 년 숙원 사업에 찬물을 끼얹어 보겠다는 겁니까? 아, 정말 우짤랐고 우리 복을 채우려고 작정을 한 겁니까? 야당 협조하에 이달 이십육 일이면 국회 본회의에서 가덕신공항 특별법이 통과가 유력한데 국토부가 이래 행패 부리 싸움은 특별법이 통과돼도 가덕신공항 추진이 안 되는 기라예. 설마 민주당은 가덕신공항 추진하는 척하고 집행부서인 국토부는 반대하고 서로 짜고 더듬수 부리는 건 아니겠지예? 하도 여당과 정부에서 대도 안 한 소리를 해서 하니 내가 이런 어, 의심을 안 하겠습니까? 근데 저만 그렇겠습니까? 부산 시민들 다 그렇게 생각할 겁니다. 예. 그래서 하는 말인데, 예. 고마 제발 인자는 좀 문재인 대통령이 좀 나서 주이소. 민주당도 갈피를 못 잡는 것 같고 소관부처인 국토부는 김현미 장관 있을 때부터 쭉 내리 반대만 하고 있어요. 인자 대통령이 정리할 때인 거 아닙니까? 가덕신공항으로 더 이상 국론 분열과 부울경 팔백만 주민들에게 희망 고문을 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다시 한번 문재인 대통령에게 부탁합니다. 두 번의 대통령 선거 때 가덕신공항을 고, 공약했다 아닙니까? 제가 똑똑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 시민들도 표를 몰아준 거 아닙니까? 이제 임기가 일 년, 일 년 정도밖에 남지 않은 겁니다. 결자 해제의 자세로 제발 정부 여당 정리 좀 부탁드립니다. 그래야 대통령께서 그 사랑하는 친정인 민주당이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 표를 많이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표도 받고 부산 발전도 이룰 수 있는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가덕신공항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부산 앞바다를 나는 갈매기의 오른쪽 눈깔이었습니다.